그런 거를 이제 도, 돈을 누구한테 맡기잖아요.
예.
옛날에 보면 마늘밭에 뭐 백억인데 어, 그거 그냥 맡은 사람이 먹는 거거든.
뭐 숨어놓고 <laughs> 같은 사람.
어, 완 대박 났네, 이 뭐야.
그래서 가끔 제 경험에 의하면 이제 불법적인 그 범죄 수익을 진짜 마늘밭에 묻어 놓더라고요.
<laughs> 예. 예. 아, 진짜요?
어, 진짜 묻, 묻더라고요.
어.
네, 봐- 봤어요.
아, 마늘밭 가야 되겠네.
그 전에 사건 하다가 봤는데,
<laughs> 예, 예, 예.
왜냐면 숨길 데가 잘 없어.
근데 가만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절대 얘기 안 하죠.
예. 어.
근데 그 범인의 아버지도 몰라.
아.
유일하게 밖에 있는 사람의 아는 사람 누구냐면 그 모친은 알아.
애인.
애인도 못 믿어요.
아, 뭐지.
애인도 엄마.
엄마는 알더라고.
아.
아는 눈치야 보니까.
예.
그러니까 이게 대부분의 그 그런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이 대부분 아들들이잖아요. 남자들이잖아요.
그,
<laughs> 남자들 보니까 아버지는 못 믿더라고.
<laughs> 아버지는 못 믿고.
그러니까 제일 믿는 사람이 결과적으로는 엄마인 거야.
아.
자기 애인도 못 믿어요, 절대로.
아, 엄마를 믿는다. 근데 엄마가 최은순.
그건 좀 독특한 케이스죠. 그런 경우는.
<laughs> 그, 이럴 때는 어디로 가야 돼요?